로사트립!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화성 어린이 문화센터에 왔는데요. 여기선 직업 체험을 할 수 있는 곳이래요. 어떤 직업이 있는지 가볼까요? 출발! 아기 잘 맞춰주세요. 깨어났어요. 첫 번째 직업 체험한 곳은 로컬 푸드마켓 앤 레스토랑이에요. 오늘의 요리는 피자볼 만들기예요. 먼저 동그란 빵을 주물러 접시 모양을 만들고 감자와 마요네즈, 버섯을 섞어 속 재료를 만들고 접시 모양의 빵 안에 토마토 케첩과 속과 치즈를 넣어서 전자레인지에 돌려 피자볼을 만들었어요. 피자볼을 만들었어요. 여기 요리 체험장에 가면 피자볼을 만들 수 있으니까 여러분도 꼭 만들어 보세요. 두 번째 직업 체험한 곳은 산부인과예요. 여기서는 아이들을 돌보는 방법에 대해 배웠어요. 아기를 안을 땐 머리와 엉덩이 쪽을 먼저 안고 우유를 먹일 때에는 한 손으로 우유를 잡고 한 손으로는 머리를 잡고 먹여야 해요. 세 번째 직업 체험한 곳은 미래자동차 연구센터예요. 미래자동차 연구센터에는 코딩을 해서 자동차를 움직였어요. 코딩을 해서 바퀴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도 보고 불빛이 어떻게 들어가는지도 봤어요. 네 번째 직업 체험한 곳은 캐릭터 디자인 스쿨이에요. 예쁜 그림을 그려서 전자레인지에 넣었더니 그림이 작아졌어요. 이 그림으로 예쁜 열쇠고리를 만들었어요. 다섯 번째 직업 체험한 곳은 로보틱스 연구소예요. 여기서는 춤추는 로봇과 말하는 로봇, 검정색 선을 따라가는 로봇을 봤어요. 검정색 선을 따라가는 로봇은 색깔이 바뀔 때마다 반응이 달랐어요. 참 신기했답니다. 건축놀이 학교에 왔어요. 제가 한번 상상하는 집 모양을 여기에 이렇게 그려가지고 이렇게 쌓아가지고 해주면 된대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로사는 지금 건축을 하고 있어요. 원통 모양의 블럭을 세우고 네모난 블럭으로 미끄럼틀을 만들어 보았어요.
이번에는 공룡 복원도 작업실이에요. 도장으로 색연필을 이용해 공룡을 꾸며보고 공룡시대로 보내주는 체험을 했어요.
이거 봐. 알에서 제 공룡이 깨어났어. 알에서 제 공룡이 깨어났어요.
다음은 공룡 체험관이에요. 공룡알을 만졌더니 공룡알에서 빛이 났어요. 수료증을 11장 모아오면 기념품을 받을 수 있어요. 로사도 아직 못 해본 체험이 있는데요. 마리나 체험실, 스마트 농업 연구소, 미생물의 세계, 화석 발굴 현장, 지구를 위한 멈춤, 문헌 유적 스튜디오는 다음에 와서 꼭 해보고 싶어요. 다음 장소가 궁금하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안녕!